어, 지금 군위한밤마을에 가고 있습니다. 어, 여기가 지금 한밤마을 들어가는 입구인데 여기 어, 앞에 조형물이 참 멋있네요. 음, 야, 마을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소나무 숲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네요. 아, 소나무도 참 오래된 거목인데 수형도 멋있네요. 어, 한번 보자. 우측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마을 입구 쪽에 이제 이렇게 음식점도 있고, 어, 여기서부터 이제 돌담이 이렇게 시작이 되네. 음, 어, 여기 차를 좀 세워놓고 이제 한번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독림제. 야, 어, 집안, 여기 일반 가정집인데 앞쪽 건물은 좀 많이 오래된 그 고택 같습니다. 음, 아, 이렇게 보니까 그 일반 그 여기를 이 삼십 년 전에 아마 다른 데 목재 사용하던 걸 여기 갖고 와서 이제 집을 새로 지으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기둥 같은 걸 보면 어, 기둥이나 보, 대들보 이쪽이 예사롭지가 않네요. 어, 아, 지붕이 조금 아쉽네. 그 지붕이 스레트로 된 게 조금 아쉽긴 한데, 어, 뭐 초가 지붕 이렇게 돼 있었으면 참 멋있는 그런 집인데. 음, 참 보면 돌담이 운치가 있습니다. 여기. 여기가 이제 보니까 이정표가 팔공산 둘레길로 이렇게 돼 있네요. 요가 군위 한밤마을이에요. 한밤마을인데, 어, 여기는 그 이 돌담길이 유명한 곳이죠. 야, 팔공산 둘레길 한번 이렇게 걸으면서 이렇게 돌담길도 한번 걸어보는 거 참 좋겠네요. 여기 지금 운치 있고 참 멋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보면은 고택들이 참 많습니다. 여기. 어, 여기도 오래된 이제 고택인데, 여기 마을 역사가 참 오래됐습니다. 여기가. 어, 지금 마을이 신라 시대 때부터 있었던 마을로 지금 나오던데, 어, 그러면 천년이 넘은 마을이죠. 음, 여기 돌담은 참 오래됐습니다. 이렇게 보면 이 담쟁이 넝쿨이 참 굵은 거 보니까, 어, 여기도 예전 이제 고택인데, 이거는 이제 문을 잠가 놓으셨네.
아, 여기 지금 저 앞쪽에 보면 이제 가마가 있습니다. 가마. 가마하고 이게 여기 지금 있는 거는 이게 수동식 그 소방차 같은데, 어, 그리고 저기 앞쪽에 인력거. 야, 이걸 실물을 직접 보는 거는 처음입니다. 어, 그리고 여기 지금 있는 거는 제일 앞쪽에 있는 거, 이거는 저거, 음, 예전에 그 이제 높으신 분들 가마같이 이렇게 타고 다니던 그 사인교, 사인교라 그러죠, 저걸? 뭐 사극에 많이 나오는, 어, 그것도 있네. 아, 이걸 실물을 직접 보는 건 처음인데, 뭐 티비에서 많이 봤는데 실물은 처음 봅니다. 음, 음, 앞쪽에 여기 이제 오래된 빈집이 한 채 있는데 벽을 그 돌로 쌓은 그런 집이네요. 음, 음, 여기는 이제 차가 다닐 수 있는 차도 좀 마을 중에서는 조금 넓은 도로네요. 여기는 집이, 어, 다 무너졌습니다. 여기는 지붕이 없으니까 이제 비를 맞아 갖고 그런지 집이 다 무너졌네요. 아, 여기도 집을, 여기 돌이 많아서 그런지 집도 이제 돌로 지었네요. 어, 진흙하고 이제 돌하고 쌓아갖고 이제 그렇게 지은 집이네. 여기는 뭐 딱 화장실이나 이런 용도로 썼던 집이 이렇게 다 쓰러진 집은 지금 여기 처음 보네요. 여기 한 채밖에 없는 것 같은데. 음, 여도 집터였던가 봐요. 어, 집터였는데 이제 다 집은 다 철거하고 터만 이렇게 있는 그런 집터 같은데.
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와서 여기 느낀 거는 한밤마을에 집터들이 그렇게 작지가 않고 다 크네요. 다 평야지대라서 그런지 집터들이 작지가 않고 다 넓습니다. 여도 보면 옛날 촌집 집터 치고는 굉장히 넓은 한 뭐 한 이백 평 이상 될 것 같은데, 음. 요 옆에도 보면 뭐 지금은 밭으로 쓰지만 예전에 이제 집터 같은 그런 느낌인데 굉장히 넓습니다, 여기도. 음, 아, 예전 집인데 그렇게 오랜 고택은 아닌데 이렇게 보면은 집을 참 정성스럽게 잘 지은 것 같습니다. 어, 옆에 이렇게 기둥이나 이런 거 보니까 음, 지금 음, 이게 소나무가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그 잣나무 같습니다. 음, 여기가 이제 마을 중앙 같은데, 어, 중앙에 이런, 이, 여기는 이제 보통 보면 마을 행사나 이제 노래할 때 이제 사용하는 그런 곳이죠. 하, 여기도 역사가 오래된 마을이라 그런지 참 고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집 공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고택 그 수리, 어, 복원하는 그런 공사 같은데, 어, 이렇게 보면 돌담이 이렇게 좁은 게 아닙니다. 이렇게 돌담을 굉장히 넓게 쌓았습니다. 여기 예전에 여기가 이제 천구백삼십 년도에 큰 홍수가 났다고 합니다. 어, 홍수가 나가지고 이 돌이 그 저기 저 위쪽이 저기 보이는 저가 팔공산이죠. 어, 저 멀리 저쪽 팔공산에서 이렇게 돌이 이제 떠내려 왔다고 하네요. 어, 그때 이제 그 돌로, 어, 이렇게 돌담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참 그 당시 큰 홍수였는가 봐요. 이렇게 많은 돌이 이제 그러면 여기 이제 마을이 거의, 거의 음, 많이 파괴됐었겠죠. 어, 그 당시 이제 홍수 때문에. 한밤 돌담 옛길. 아, 얘는 이제 예전에, 요는 좁은 길이네. 음, 왜 예전 집들 가면 이제 차는 못 다니고 이제 사람만 다닐 수 있는 이렇게 작은 수레가 다닐 수 있는 그런 길 있죠. 어, 그런 길이네. 야, 오늘은 여기 군위군의 그 한밤마을에 와봤습니다. 여기가 참 돌담길이 참 유명한 곳이죠. 어, 지금 마을의 역사가 참 오래된 그런 마을입니다. 여기가 신라 때부터 있었다는 마을인데 역사가 이제 천년이 넘은 그런 마을입니다. 이 돌담길이 참 운치가 있는, 다 둘러보질 못하겠네요. 너무 많이 넓으니까. 여기가 뭐 돌담길도 참 많고, 여기 예전 고택하고 이제, 어, 최근 건물도 좀 있고, 어, 근데 여기 이제 전원주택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, 어, 오래된 고택하고 뭐 최근 건물 그런 게 이렇게 어우러져 갖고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. 어, 무엇보다 여기는 이제 이 돌담이 참 운치 있고 멋있는 동네네.